결리고 찝힌다라는 얘기하죠. 예. 그래서 이 고관절 얘기 조금 여러분들하고 하고 싶어요. 그 뭐냐면 여기 고관절인데요. 이렇게 보니까 여기에 천골이 있죠. sacrum이 있고 여기에 지금 요추의 말단 부분들이 있잖아요. 가만히 한번 살펴볼게요. 이 어떠한 운동을 하든지 간에 반복적인 것을 계속 해내게 되면 여기 붙어있는 근육들이 계속 뼈를 움직이게 될 거예요. 그렇죠? 자, 그러면 재밌는 건 뭐냐면 여기 지금 안 보여지고 있는 구조물들이 근육 외에 뭘까요? 인대들이 굉장히 복잡하게 설켜 있을 거예요. 그 중에 저는 뒤쪽으로는 천장골, 천장관절, 앞쪽으로는 이 치골 결합이 있잖아요. 그래서 너무 신체 활동을 안 하시거나 반복적인 동작을 계속해서 수행하거나 잘못된 자세 속에서 여기를 잘못 사용하다 보면 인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요 관절과 요 앞에 있는 관절 요런 사이에서 살짝 어긋날 수 있다. 살짝 뭐가 될 수 있다? 틸팅이 될 수 있다. 여러분들 잘 아시지만 이게 제가 좀 보여드리면 어때요? 이 여기 골반이 뒤로도 경사가 되고 앞으로도 경사가 되지만 요렇게도 경사가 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서 있는데 이렇게 서 있지 않고 오랫동안 이렇게 하고 서 있으면 이것도 지금 경사가 된 거잖아요. 발 꼬고 이렇게 있거나. 그래서 이 서 있는 자세도 중요하다고 얘기하잖아요. 자, 그렇다고 그러면 분명히 그와 같이 일어났던 경사, 살짝 잘못된 자세로 있었거나 아니면 한쪽을 너무 많이 쓰게 되면서 근육이 잡아당겨졌을 때, 경직됐을 때 일어난 뼈 구조물들의 변화가 풀리지 않고 유지된 채 계속 가게 되면 찝힌 느낌을 받을 수도 있고 불편한 느낌. 그 앉아있다가 딱 일어났을 때 뭐예요? 뭔가 지금 걸려가지고 조금 더 밀면 딱 소리하면서 뭐 그 좀 시원해지고 이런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럴 때 어떤 일들이 있는가 봤더니 여기에서 정말 미세한 양이 관절, 미세한 양의 그 관절에 뭐가 이탈 또는 탈선 또는 정렬 상태가 무너져 있을 수 있겠다. 근데 그거는 진짜 소량의 정렬 상태의 변화거든요. 그럴 때 여러분들 어, 이것을 풀어주기 위해서 뭔가를 막 뭐 맞추고 뼈를 누르고 이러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근육이, 근육이 잡아당기는 근육도 있고 아, 밀어내는 근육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럴 때는 어떻게 해요? 이렇게 눕혀놓은 상태에서, 눕혀놓은 상태에서 한쪽은 잡아당기게 하고 반대쪽 다리는 밀게 해서 양쪽에 틀려진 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하나는 잡아당기고 하나는 미는 거예요. 한 십 초 정도 등척성으로 이렇게 하고 있다가 앞쪽에다가 무릎과 무릎 사이에 손을 대고 그 손을 두 무릎이 어떻게 꽉 물 수 있도록 꽉 물 수 있도록 등척성 수축을 하잖아요. 그러면 살짝 어긋난 게 근육을 하나는 익스텐션 시키고 하나는 flexion 시키는 거예요. 고관절에서. 그러다 보면 근육이 지금 어때요? 하나는 앞쪽 근육을 쓰고 하나는 뒤쪽 근육을 쓰겠죠. 그래서 이게 이렇게 틀린 것들이 장, 당기는 근육, 미는 근육의 수축으로 인해서 이게 털어지는 거죠. 반대쪽도 그렇게 하는 거예요. 반대쪽도 그렇게 해서 한 삼, 사 회 정도 반복시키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꼭 주먹을 넣지 않으셔도 뭐 필라테스에 사용하는 블락 같은 거를 갖다 대고 회원님 이거를 꽉 물어보는 것처럼 안으로 잡아당겨 보세요. 딱 그러다 보면 어, 안 그런 분들도 있지만 이게 진짜로 살짝 어긋난 사람들은 어떻게 되냐면 이게 딱 여기서 미세한 소리가 딱 소리가 들면서 굉장히 시원하게 이게 딱 맞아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어긋난 상태에서 탁 돌아오면서 연부 조직이 탁 튕기는 소리겠죠. 그죠? 원래대로 돌아오면서 굉장히 시원해지고 그것으로 인해서 여기가 막 뒤틀리고 그러지 않아요. 인대가 꽉 잡고 있기 때문에 살짝 제가 아주 미세한 양의 변화가 있는 게 근육을 동시에 유기적으로 수축하고 이완하고 이런 동작을 통해서 원래대로 어떻게 돼요? 티비 안 나오면 어때요? 옛날에 라디오나 티비 안 나오면 이렇게 하면 나와요. <laughs> 그런 식으로 관절을 약간 shake up, 약간 털어준 그런 그 동작이거든요, 이게. 그래서 제가 요거를 여러분들한테 지금 한번 우리 선생님이 날 도와주면 잠깐만 보여줄게요. 오창민 선생님 그대로 있고 제가 이것만 뺄게요. 자, 여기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선생님이 등을 대고, 등을 대고 한번 누워보세요. 예. 자, 아주 간단한데 이렇게 구십 도 만들어줘요. 구십 도 이렇게 만들어주는데 제가 도구가 없으니까 제 손을 쓸게요. 요만큼 벌려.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손을 갖다 대. 그렇죠? 자, 그러면 얘는 이쪽으로 당겨. 그 얘는 이렇게 밀어. 그래서 한 십 초. 편안하게 했고 십 초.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자, 여러분들 손 내, 여기다 손을 쓰시면 안 돼요. 제가 저 도구가 없으니까 바 같은 거를 쓰시면 좋아요. 나무, 스틱. 그 다음에 저, 저 보세요. 반대로 갔죠. 나무 또 껴. 자, 얘는 또 밀고 얘 당기고. 십 초.
삼 회 정도 하세요. 요거 하다가도 맞아 떨어질 때가 있고, 자, 그렇게 되면 이렇게 된 상태에서 어떻게 되냐. 여기서 이걸 내려놓고 주먹 두 개나 요, 요 정도 꽉 물어보세요. 네. 선생님은 아무 문제가 없어서 그런데 이걸 여러분들이 손을 대시면 여기서 어떤 느낌이 날까요? 딱 소리도 나지만 여러분들이 그 느낌이 들어요. 틱 하면서 맞아 떨어지는 경우가 있죠. 그러고 나면 고관절이 굉장히 시원해요. 그 다음에 뒤에도 이 천골을 이렇게 좀 결리고 이런 것들이 순식간적으로 좋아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런 거는 지금 굉장히 간단하잖아요. 여기다 나무 바나 그 몸 풀 때 쓰는 그런 바를 여기다가 딱 집어넣어서. 근데 여성 선생님들 같이 이렇게 연약하신 분들이 손 놓다가는 어떻게 될까요? 요골 척골 부러지겠죠. 창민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실 대퇴 이 사이즈가, 여기 있는 근육의 사이즈가 지금 내가 대충 보기에도 저거 뭐 한 육십, 칠십 센티미터는 더 나와 보이는데, 그거로 선생님 거 딱 하면 어떻게 척골 저쪽 가 있고 요골 이쪽 와 있고, 예, 그러면 안 되겠죠. 고관절 고쳐줄래다 내 관절 다 파손되는 거죠. 그러면 안 되고, 이러한 그 스트레칭은 아니지만 간단하게 어떻게 근육 수축과 이완을 통해서 뭐라는 거다. 예, 저렇게 미세하게 약간 어긋나 있는 거, 뭐 어긋나 있, 그 구조적으로 어긋나 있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근신경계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한쪽으로 편향돼 있던 것을 풀어주고, 한쪽으로 타이트했던 거 풀어주고, 반대쪽하고 밸런스 딱 맞춰주면 훨씬 편안하게 느껴질 수 있는 게 고관절과 그 천추, 이 뒤쪽에서 이렇게 느껴지는 그런 불편함들을 이렇게 해결해 주면 참 좋습니다.